어 잠깐만 그러면 바일 감독님이 나한테 칭찬을 해 주신 거야? 잠깐 잠깐. 오 마이 갓. 제인버 나 NS. 음. 감독님한테 칭찬받았다. 혹시 헤드라인 잡는 꿀팁 같은 건 없을까요? 헤드라인 잘 잡는 꿀팁이요? 일단 헤드라인이라는 거는 정해진 게 없어요. 그쵸 지역마다 다르고? 지형지 지역, 그러니까 지형지물마다 다 다르니까. 맵을 다 외우는 게 맞는 말이 아닌가? 그리고 자기가 서 있는 위치 높낮이 이런 걸다 고려해야겠죠. 그리고 이 이거는 팁이라는 게 없어요. 근데 그냥 자연스럽게 게임을 많이 하다 보면 상대가 여기 있다면 헤드라인이 여기겠구나. 그니까 그게 약간 보여. 아 보이는 것도 아니야. 그냥 손이 거기 가 있어 그냥. 이건 게임 많이 해본 사람들은 알거는 그래서 님들 이런 그 FPS 게임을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발로란트를 이제 갑자기 이제 인기가 없었다가 조금 인기가 생긴 편이니까 FPS를 평생 안 하다가 처음 한 사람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유튜브 챙겨 보고 막 보기만 하면 일단 쉽거든. 나도 저렇게 할수 있을 거 같아. 근데 절대 이제 처음 하면 그렇게 안 되거든. 그래서 좌절하지 말고 그냥 열심히 하다 보면 다 그렇게 된다 음. 그래서 님들 프로 대회 같은 거할때 채팅 보면 십창 나잖아요 그 이유가 그거예요 보기만 하면 쉽거든요 진짜 왜 이걸 못 쏘냐 왜, 왜 이걸 못 맞추냐 근데 그못쏜 사람 그 속마음을 보면 샷 미스가 났을 때도 이유가 있어 앵간하면 뭔가 심리적으로 뭐, 뭐 예를 들어서 앞에 있는 적보다 뒤에 있는 적이 더 거슬렸어 총이 더안 맞았다 그러니까 자기만의 사정이 있거든 근데 이제 시청자들이 보는 입장에서는 오로지 그일대의 장면만 보이기 때문에 와저새끼왜 이렇게 못 쏘? 난 바로 욕 욕이 나가는 거임. 본인 개인마다 사정이 있긴 하거든요. 게임을 하다 보면 게임 한 사람만 알아 보는 사람은 몰라. 그래서 팀장이 좀 그렇지 않을까? 어스럽. 빅. 빅빅 빅. They found my trap. We'll meet it. Last player standing. Teleport ready. Spike planted. One enemy. Whoa. Excuse <laughs> I'm working. That's a 나이스. 어떻게이 I'm 이 진짜 진짜 방금 뭔지 모르 모르겠어. 나 에임이 갔어 저기. Oh my god, chamber. Nice. 땡스. t h s 뭔가 이 셰리프가 너무 먹고 싶지 않나? Down mid. Oh, too no, many nice. Oh, head, on. head on. to on. Do mid back. one less. One less. ready. Teleports ready. Teleports ready. Teleports ready. Teleports ready watch Nice. Face your fear. on, let's go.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B. o s e enemy remaining. Spike down A. Well, 와. 와. 어떻게 이기는 거지? 아니 근데 싸울 때마다 아, 질것 같은데 이 기분이 드는데도 계속 이기네. 이상하다. 에이 몬스터가 저버린 건가? 미친놈. 오레드 3대 1. 나이스 3대 1. 음. 어, 잠깐만. 잘못 깔았네. 비비비비. 나이스. 어, 그런 행동 너무 줘. 씨발. 죽자 어뭐 살려고 하냐 아아 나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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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니맘 네 이해해 음 미드 한번만 더 해보면 안될까? 얘들아 안할게 님이 음. 이겨 줘. 이겨 줘. 제발 다시 난 깝칠게요, 님들. 마배. t a t i g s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A. 오하 생각보다 너무 많이타인데 제발 네발 다섯발? 아, 네발아바다섯네은선 넘고 네발 가자 어, 네네발 사기 네바? 이다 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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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무 고민하게 만들지 마 얘들아. 나 머리 진짜 터질 뻔했어. Spike is down. s B. t s s h a e o have 근데 아스트라 누군데요? 아, 파이감독님이요아폴이코 <목소리> <목소리> <GUYS> 음... 어, 케어 샷건. 돈이 존나 의미하네. 케어비 <목소리> 오케이. 야. 캐비안. Face your fear. You are divided. Enemy remaining. 땡. Last player standing. GG. Team A. 와, 오랜만에 오랜만에 잘해서 이긴 거 같아,님들. 캐리, 캐리! 아, 이게 그포냐고요 아이, 뭐. 음, 아, 오랜만에 이, 이니까 좋네요. 예.